멍킹덤 앵그리 크림 쫄면 편스토랑 칠 회차 우승 상품이고 이경규가 우승했습니다. 매콤 크림소스, 면, 치즈 파우더, 그리고 앵그리 소스가 있습니다. 먼저 면이 붙어있기 때문에 포장지를 비벼서 면을 분리시켜줍니다. 그리고 면을 그릇에 넣고 그 위에 매콤 크림 소스를 넣습니다. 소스가 잘 섞이게 그릇을 흔들어 줍니다. 뚜껑을 덮고 전자레인지로 삼 분 삼십 초 요리해줍니다. 앵그리 소스로 매운맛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맵지리는 소스를 조용히 내려놓습니다. 그리고 치즈 파우더를 넣어줍니다. 면을 소스와 잘 섞어줍니다. 멍킹덤. 안녕하세요, 멍청맨입니다. 오늘은 편스토랑 칠 회 우승작 이 앵그리 쫄면? 이경규가 우승했고요. 이거에 고기를 추가해서 먹을 거예요. 왜냐면은 단백질이 없으니까. 그리고 소문으로 이게 별로 맛없다는 말이 있어요. 모양은 약간 스파게티 같아요. 먹어보겠습니다. 어우, 맵다. 아까 그 맵지리는 소스 넣으세요. 그 앵그리 소스 넣었으면 저는 죽었어요. 다행히 제가 <clears throat> 매운맛을 중화시키기 위해 플러스 단백질을 위해 삼겹살을 구웠습니다. 딱 열 점만 구웠어요. 이것만 보자면 별로예요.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어떨지 모르겠는데 전 매운 거 조수 떡볶이도 못 먹고 그 엽기 떡볶이 그것도 못 먹어요. 너무 매워.
아, 먹고 설사하는 거 아니야? 아, 아, <clears throat> 고기랑 먹겠습니다. 아, 너무 맵다. 삼겹살이랑 먹으니까 좀 낫긴 한데 맵기도 맵고 면도 아무래도 전자레인지에서 요리하면 그냥 쫄면보다는 더 맛없겠죠? 쫄면 그 물에 물로 끓여서 한 거보단. 아, 다 못 먹겠어. 너무 매워. 이만큼 남았거든요. 다 못 먹겠어요. 버리고 그냥 삼겹살이나 먹고 그냥 끝낼래요. 아씨, 못 먹겠다. 매운 거는 저랑 안 맞아요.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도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면, 면이 별로 맛이 없어요. 점수는
요리 난이도는 면도 분리해야 되고 전자레인지에 요리할 때 다시 뚜껑도 덮어야 되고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일 점. 맛은 제 기준으로 너무 맵고 맛도 쓴맛이 나는 것 같아요. 매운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제 편스토랑 점수 최하점은 일 점이기 때문에 일 점을 주겠습니다. 가격은 삼천구백 원으로 수란덮밥처럼 한 끼 식사로 싼 편이지만 편의점 음식인 걸 생각해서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보통으로 이 점. 이 음식은 제가 추천할 수가 없네요. 보너스 점수 빵 점. 총점 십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. 실망이네요.